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월에 분양 예정인 열 곳의 아파트 분양 물량 소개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티비.
보는가 된데크. <laughs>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분양 예정인 열 곳의 분양 물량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이 좀 지났는데 좀 늦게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려서 좀 죄송한 마음이 크고, 어, 이 열 곳의 분양 물량들 중에는 무조건 제가 추천하는 물량이라고 하기보다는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만한 곳들도 있으니까는, 어, 열 곳의 분양 물량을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상황에 맞는 그런 물량들이 있다면 잘 체크를 하시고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분양 물량을 보면은 두산 위브 광주 센트럴파크라고 해가지고 지금 현재 모집 공고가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에 이제 분양을 하는 물량이고 총 육백구십삼 세대 중에 육백오십삼 세대가 분양을 해요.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뭐 입지적인 부분을 보겠지만은 위치가 아주 우수하진 않습니다. 하지만은, 어 지금 현재 광주라고 하는 지역이 좀 각광을 받고 있고 좀 저평가된 지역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어서 한번 제가 선택을 해봤고, 여섯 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또한 주택형 같은 경우에 오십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이제 구성이 되는데, 어, 평면도 같은 경우에도 오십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가 굉장히 잘 구성이 돼서 평면 구성이 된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 모집 공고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분양 예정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에 특별 공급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위치도를 보면은 제가 경기도 광주의 물량들을, 어, 지난해부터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어, 그때까지만 해도 이 광주라고 하는 지역이 많이 각광을 받지 못했어요. 지금도 핵심적인 지역은 아닙니다. 어, 이 광주 센트럴파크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역 이제 판교역하고의 접근성이 있는 경강선을 통해서 접근할 수가 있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삼동역이라든가 경기 광주역에 있는 분양 물량들을 소개시켜 드렸지만 이 광주 센트럴파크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다소 좀 떨어집니다. 역하고의 거리가 좀 떨어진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 이제 이런 구시가지에 있는, 어, 시설들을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 자체로만 봤을 때 아주 입지가 좋은 곳이라고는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광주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 중에 뭐 직주 근접이 가능한 분들이라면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관심을 갖고 좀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워낙 집값이 지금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잘 보시고 현장도 한번 돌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양주 회천지구 에이 이십 블럭의 대강 로자의 배양 이 차입니다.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양주 회천지구 이십 블럭에서 진행을 하는 민간 사전청약 물량이고, 이 물량은 제가 이제 영상으로도 다루었기 때문에 세부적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면밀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백이십육 세대 중에 사전청약 물량은 오백이 세대, 그리고 총 다섯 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어, 세대수가 조금 작다는 게 단점이고, 주택형 같은 경우에 칠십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 그리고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와 추첨제가 이제 이십오 퍼센트가 배정이 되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어, 신도시이기 때문에 수도권 거주자분들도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사전 청약 일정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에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사전 청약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이 없어도 되죠. 당첨이 된다면 계약금이 없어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자금에 어, 여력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청약 신청하셔도 좋을 것 같고, 본 청약 일정이 이제 상당히 빠릅니다. 민간 사전 청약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바로 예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전 청약 한 후에 사 개월 정도 있다가 바로 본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 물량 같은 경우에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지는 간단히만 보면은 덕계역 인근에 바로 있는 역세권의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덕계천이 흐르고요. 주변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부지들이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입지적인 측면은 회천지구에서 상당히 우수한 곳에 입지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분양가 자체가 이제 사억 초반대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 없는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민간 사전 청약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파주 운정신도시 에이 삼십삼 블럭의 우미린 물량이 되겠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도 민간 사전청약 물량이고 세부 영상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 파주 운정 삼 지구 택지개발지구 내에 위치를 하고 있고 오백이십이 세대 중에 오백일 세대가 사전청약을 합니다. 그래서 여섯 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의 단일 평형으로 구성된 아파트 물량이고, 이 물량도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추첨제 물량이 이십오 퍼센트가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만약에 가점이 낮으신 분들이라면 이 물량을 적극적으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전 청약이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에 있고 본 청약은 조금 시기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예정인데 이 물량 같은 경우에도 주변의 시세보다 저렴하게, 어, 책정이 됐기 때문에 상당한 시세 차익이 확보된 그런 분양 물량이라고 보여지거든요. 민간 사전 청약 물량이라서 이제 계약금이 들지 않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도 부담 없이 청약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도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 운정신도시 같은 경우에 운정역 지티엑스 A 노선이 정차하게 될 이 운정역이 핵심적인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운정역하고의 다소 거리는 있지만 그래도 이 운정역 지티엑스 A 노선을 이용할 수 있다는, 어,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바로 옆에 초등학교 부지, 그리고 문화공원 부지, 그리고 근린 상업 용지들이 주변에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두루두루 갖추고 있는 입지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만약에 어, 사전청약 물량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 민간 사전청약 물량들은 꼭 관심을 가지고 이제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사 차입니다. 지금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송도의 미계약 물량들이 나오는 것에 있어서 말들이 많죠. 그 이유는 이제, 어, 중도금 대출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러니까 구억 원을 초과하느냐 아니냐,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경쟁률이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십구 세대로 이제 대규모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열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또한 팔십사 제곱미터, 구십구, 백구, 백육십오 이렇게 해가지고 중대형의 아파트 평형으로 구성이 되고, 분양 예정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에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분양이 진행이 됩니다. 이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같은 경우 이 송도라고 하는 입지가 우수합니다. 우수하고 개발 계획들 그리고, 어, 앞으로의 이런 인프라 시설들 확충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각광을 받을 지역인데 이제 분양 가격에 따라서 경쟁률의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위치를 보시면 지티엑스 비 노선이 예정되어 있는 곳이 인천대 입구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워터프론트 호수가 있는데 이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사 차의 위치는 여기에요. 그래서 최근에 미분양 물량들이 많이 나왔던, 어, 송도 자이더스타의 위치 그 인근에 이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입지적인 측면은 우수하다고 보여져요. 물론 단점적인 부분은 지하철의 접근성이 나쁘다는 부분이 좀 단점이긴 하지만 자연의 쾌적성이라든가 그리고 체육시설들 그리고 주변에 이 서해를 중심으로 한 공원들이 형성이 되게 된다면 이제 실거주를 하기에는 최적의 입지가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중도금 여하에 따라 가지고 이제 경쟁률이 차이가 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이 송도에 있는 물량들도 어떻게 보면은 미계약 물량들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또, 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좀 눈여겨볼 그런, 어, 지역이고 시점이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다섯 번째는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입니다. 이 물량은 평택시에 위치한 아파트 분양 물량이고 팔백십이 세대 아홉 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팔십사 제곱미터로 이제 단일 평형으로 구성이 되고 분양 예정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분양 예정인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고덕 국제신도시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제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제역하고의 위치는 다소 거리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선 후보자들이 지제역을 모두 개발할 거라는 그런 지티엑스에 대한 호재 예상 노선들을 발표를 했죠. 그래서 앞으로 이 평택 지제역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지가가 상승할 수 있는 미래 가치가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지역 인근에 직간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 같은 경우에는 좀 관심을 갖고 볼만한 그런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아마 이 평택 지제역 인근 그리고, 어, 이 고덕 국제 신도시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 역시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물량들, 미래 가치가 있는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욱더 관심을 좀 갖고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섯 번째는 오산 세교 한양수자인입니다. 이 물량은 오산시에 분양을 하는 아파트 물량이고 최근에 오산시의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이제 경기 남부 지역에 있는 아파트의 가격들이 큰 폭으로 올랐는데 어떻게 보면은 저평가된 지역들의 가격들이 좀 오른 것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칠백팔십육 세대, 일반 분양 세대는 조금 작은 것으로 보여지고 여덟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 오 제곱미터부터 팔, 사까지 이루어지고 이월 이십일일 특별 공급으로 진행되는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위치도를 보시면은 이제 오산세교 이 택지개발 지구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물량들을 많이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그리고 오산 지역 자체가 저평가 지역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지역이 오산세교 이 지구였습니다. 그리고 분양가 역시도 다른 수도권에 비해 가지고는 좀 저렴하게 분양이 됐었죠. 경쟁률도 높게 나왔습니다. 이 오산세교 한양 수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 인근에 위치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 직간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지역이긴 하지만 인프라 자체가 이제 오산세교 이 택지개발 지구 안에 포함된 지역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입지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어, 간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오산세교 한양 수자인 아파트도 좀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입지적인 측면에서 이 입지가 신도시에 있는 택지개발 지구에 있는 입지보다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지만은 그래도 저수지를 끼고 있고 주변에 일자리 수요가 인근에 있다는 그런 부분들은 좀 장점적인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하철하고의 거리가 다소 멀다는 것이 최대 단점적인 그런 부분으로 생각이 드네요. 일곱 번째는 힐스테이트 구리역입니다. 경기도 구리시의 수택동 위치한 아파트 분양 물량이고 오백육십오 세대 일곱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형은 오구, 칠사, 팔사 제곱미터로 구성이 되고 분양은 이제 이월 달에 분양 예정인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위치도를 살펴보시면 이 구리 같은 경우가 서울하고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구리라든가 광명 이런 지역들이 서울과 바로 인접해 있으면서 굉장히 입지가 우월한 우수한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힐스테이트 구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리역 바로 인근에 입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우수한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기존에 있는 인프라를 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롯데백화점, 뭐 초등학교, 그리고 주변에 있는, 어, 그 생활 편의시설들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입지적인 측면에서는 좋다고 제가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지하철 팔 호선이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이 팔 호선 연장 노선에 따른 강남 접근성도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좀 입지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우수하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 별내선 연장선을, 어, 계획하고 있는, 그리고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서 현재 가치뿐만으로도 입지가 굉장히 우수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좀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한화포레나 미아입니다. 서울에서 분양을 하는 강북구의 분양 물량이고 사백구십칠 세대, 어, 그리고 주택형은 삼 구제곱미터부터 팔사 제곱미터로 이루어집니다. 이월에 분양 물량이기 때문에 관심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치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레나 미아 같은 경우에는 삼양사거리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아파트가 서울의 핵심적인 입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서울 같은 경우에 지금 공급 부족 현상으로 인해서 신축 아파트의 수요가 굉장히 많죠. 그러한 측면에서 본다면 이 한화포레나 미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희소가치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보여지고, 주변이 정비가 되면서 신주거 벨트로 형성이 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축 아파트들로 인해 가지고 새로운 주거 벨트 라인이 형성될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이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 여부에 따라서 이제 경쟁률이 조금 차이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는 송도역 서해그랑블 더 파크입니다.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아파트 분양 물량이고 삼백사십팔 세대 네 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세대가 조금 작다는 것이 단점이라고 보여지고 팔십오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고 이월에 분양 예정 물량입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도역 인근에 입지한 아파트 분양 물량이고, 이제 송도역 같은 경우에는 케이티엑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도심 쪽으로 그리고 광역철도망을 통해 가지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제이 경인선이라든가 이제 개발 계획들이 많이 주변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추후에 직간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용현 학익지구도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렇게 주변이 신주거벨트 라인으로 형성되고 있다는 것이 이제 개발의 탄력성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분양 물량 인근의 송도공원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쾌적성 여부까지도 가지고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은 더샵 리듬시티입니다. 경기도 의정부시에 이제 분양하는 물량이고 오백삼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섯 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 육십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된 아파트 분양 물량이 이월 달에 분양 예정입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의정부의 핵심적인 입지의 분양 물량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의정부의 입지가 아주 우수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이제 개발 계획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지역에 지어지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발 계획으로는 칠 호선 연장이 이제 공사 중이면서 탑석역에 이제 정차를 할 예정이고, 법조타운이라든가 고산지구 그리고 리듬시티가 개발이 진행이 되게 된다면 이제 앞으로 많은 인구들이 유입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산지구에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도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이렇게 체계적으로 개발이 되는 곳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직주 근접이 가능하다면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 먼저 입주를 하고 개발이 되는 것을 보면서 기다리면은 이 주변이 이제 개발이 되면서 직간접적인 수혜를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고려하시고 본인의 상황들을 잘 맞춰가시고 이러한 분양 물량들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월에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열 곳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열 곳이 모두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 수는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시고 공부해 보시고 네이버 지도로 한번, 어, 확인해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맞는 내 집이 어디 있는지, 어, 진취적으로 내집 마련 전략을 짜셔가지고, 어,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처음이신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제가 더욱더 좋은 부동산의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